소낙 시키신 분 소낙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여기서 자전거길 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네. 이쪽 그냥 직진하시면 돼요. 이쪽 바로 밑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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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배달 시키는 거 맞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야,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아이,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이거 맞으시죠?
네네.
네. 맛있게 드세요. 유튜브 오도방열 검색 한번 해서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아, 네.
맞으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굽네 치킨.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비에이치씨요. 네네. 아, 그 번호 제 번호예요. 네, 맛있게 드세요.